육군사관학교를 수석으로 졸업한 엘리트 장교가 이등병으로 위장 전입했습니다. 목적은 단 하나, 부대 내 가혹행위의 실태를 파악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목격한 현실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연약한 이등병이 고참들에게 당하는 모습을 보며 주먹을 움켜쥐지만 아직 때가 아니라며 꾹 참아야 하는 주인공. 과연 그는 이 모든 증거를 수집하고 진실을 밝혀낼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긴장감 넘치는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12월의 차가운 새벽 5시 창훈연대 21중대 생활관에 고요가 감돕니다. 병사들이 깊은 잠에 빠진 그 순간 오상혁 상병의 거친 고함 소리가 생활관을 찍고 지나갑니다. 민지훈은 이불 속에서 작은 몸을 떨며 숨어 있습니다. 하지만 윤기범 병장은 거칠게 이불을 걷어내며 모욕적인 말들을 쏟아냅니다. 한쪽 침대에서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던 서준혁은 주먹을 단단히 움켜쥡니다. 그러나 그는 스스로에게 속삭입니다. 아직 때가 아니라고, 조금만 더 참아야 한다고 말입니다. 그의 눈빛에는 분노와 함께 깊은 결심이 서려 있습니다. 시간이 거슬러 올라갑니다. 국방부 지하 깊숙한 곳 비밀 회의실에서 감찰실장이 특별한 임무를 하달합니다. 가혹행위 실태 파악을 위한 3개월간의 이등병 위장 전입 작전입니다. 서준혁은 육군사관학교 수석 졸업자답게 단호하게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는 이 부대에 잠입해 있습니다. 생활관으로 돌아온 현재, 민지훈의 작은 흐느낌 소리가 새벽 공기를 가릅니다. 서준혁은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다짐합니다. 증거가 충분히 모일 때까지는 참겠다고, 반드시 이 모든 것을 끝내겠다고 말입니다. 그의 가슴 속에서 정의에 대한 불꽃이 조용히 타오릅니다. 아침 조회 시간이 되었습니다. 박도연 대위는 형식적인 주의사항만 전달할 뿐 병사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일들에는 전혀 관심이 없어 보입니다. 그는 무능하고 방관적인 태도로 일관하며 진정한 지휘관의 모습과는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민지훈은 하루하루가 지날수록 점점 더 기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병사들의 끊임없는 폭언과 기합 속에서 그의 얼굴은 창백해져 갑니다. 식사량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고 눈빛마저 생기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밤이 깊어갑니다. 오상혁 상병은 야뇨증을 빌미로 민지훈을 생활관 밖으로 내몰아 버립니다.
한겨울밤의 차가운 공기 속에서 민지훈은 홀로 서 있어야 합니다. 그의 작은 몸은 추위에 떨리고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립니다. 서준혁은 조용히 다가가 민지훈을 품에 안아줍니다. 자신의 체온을 나누어주며 조용히 위로의 말을 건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증거 확보를 위해 더 참아야 한다는 현실 앞에서 괴로워합니다. 그의 마음속에서는 분노와 인내심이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서준혁은 마음속으로 다짐합니다. 곧 이 모든 것을 끝내겠다고, 더 이상 참지 않겠다고 말입니다. 그의 눈빛에는 강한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주간 체력 훈련 시간이 시작됩니다. 구보와 팔굽혀펴기, 윗몸 일으키기 등 기본적인 체력 단련이 이어집니다. 서준혁은 사관학교에서 단련된 뛰어난 실력을 숨기려 애쓰지만 기본 체력 자체가 압도적이어서 완전히 감추기가 어렵습니다. 다른 병사들이 힘들어할 때도 서준혁은 여유롭게 운동을 해냅니다. 이런 모습이 고참들의 시선을 끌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의심이 서려 있고 서로 눈짓을 주고받으며 무언의 대화를 나눕니다. 민지훈은 여전히 식사량이 줄어 기운이 없어 보입니다. 훈련 중에도 자주 비틀거리며 다른 병사들보다 훨씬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의 상태가 점점 더 악화되고 있음이 눈에 보입니다. 윤기범 병장이 서준혁에게 다가와 날카로운 목소리로 추궁합니다. 군대 두 번째 아니냐며 어떻게 이렇게 체력이 좋을 수 있느냐고 의심스러운 시선을 보냅니다. 서준혁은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대답합니다. 원래 체력이 좋다고 운동을 좋아한다고 얼버무립니다. 하지만 고참들의 의심은 더욱 깊어집니다. 그들은 정신력 테스트라며 서준혁에게 1시간 동안 차렷 자세를 유지하라고 명령합니다. 서준혁은 흔들림 없이 1시간을 버텨냅니다. 이 모습을 본 고참들의 의심은 더욱 커져갑니다. 저녁 훈련장에서 또다시 민지훈에 대한 폭행이 시작됩니다. 서준혁은 조심스럽게 휴대폰을 꺼내 이 장면을 촬영하기 시작합니다. 증거를 확보하기 위한 마지막 단계에 접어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 오상혁 상병이 뒤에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위험한 순간이 닥쳤습니다. 오상혁이 서준혁의 휴대폰 화면을 보려고 하지만 서준혁은 재빠르게 비밀 폴더에 영상을 숨깁니다.
다행히 오상혁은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하고 돌아가지만 서준혁의 등에는 식은땀이 흘러내립니다. 그날 밤 서준혁은 감찰실에 긴급 연락을 취합니다. 상황이 위험해지고 있으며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고 보고합니다. 감찰실장은 내일 아침에 정체를 공개하라는 최종 지시를 내립니다. 드디어 모든 것이 끝날 시간이 다가온 것입니다. 하지만 가해자들의 시선이 점점 더 날카로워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서준혁 주변을 맴돌며 계속해서 의심의 눈초리를 보냅니다. 서준혁은 불안과 결심 사이에서 긴 밤을 보내야 합니다. 그는 마음속으로 되냅니다. 내일이면 모든 것이 끝난다고, 마지막까지 참아내겠다고 다짐합니다. 새벽이 오기를 기다리며 그는 조용히 눈을 감습니다. 오전 9시 조회를 위해 연병장에 모인 병사들 앞으로 국방부 감찰팀 차량이 도착합니다. 검은색 승용차에서 내린 감찰관들의 모습에 모든 이들이 술렁입니다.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건지 아무도 모른 채 긴장감이 연병장을 감쌉니다. 그 순간 서준혁이 대열에서 한 발짝 앞으로 나섭니다. 그의 목소리가 연병장에 울려 퍼집니다. 그는 당당하게 선언합니다. 서준혁 소위, 육군사관학교 수석 졸업자입니다. 순간 연병장이 정적에 빠집니다. 모든 병사들과 간부들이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그를 바라봅니다. 특히 오상혁과 윤기범의 얼굴에는 충격과 공포가 동시에 스쳐 지나갑니다. 헌병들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오상혁과 윤기범이 폭행과 가혹행위 혐의로 연행되고 박도현 대위와 대대장까지 직무유기와 은폐 혐의로 조사 대상에 오릅니다. 그동안 숨겨져 있던 모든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민지훈과 다른 병사들은 충격과 경외가 뒤섞인 표정으로 서준혁을 바라봅니다. 그들을 괴롭히던 악몽이 드디어 끝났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합니다. 서준혁은 병사들을 바라보며 마음속으로 다짐합니다. 이제 진짜 시작이라고, 진정한 변화를 만들어 나가겠다고 말입니다. 며칠 후 서준혁은 정식으로 소대장에 임명됩니다. 그는 병사들 앞에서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합니다. 부대에서는 소대장님이라고 부르되 사석에서는 편하게 지내자고, 서로를 존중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자고 이야기합니다.
병사들의 표정이 조금씩 밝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억눌려 있던 긴장감이 서서히 풀리고 생활관에는 오랜만에 웃음소리가 들려옵니다. 민지훈은 의무대에서 치료를 받으며 몸과 마음의 상처를 치유해 나갑니다. 그날 오후 서태영 소장이 부대에 시찰을 옵니다. 그는 서준혁의 아버지이기도 하지만 공적인 자리에서는 냉정한 지휘관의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아들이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한 것에 대해서는 말없는 자부심을 드러냅니다. 서준혁은 병사들과 함께 앉아 식사를 합니다. 그동안 경직되어 있던 상하 관계가 서서히 허물어지고 서로에 대한 이해와 신뢰가 쌓여가기 시작합니다. 민지훈도 조금씩 밝은 표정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서준혁은 병사들을 바라보며 약속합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다고, 모든 병사가 존중받는 부대를 만들겠다고 다짐합니다. 새로운 체계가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서준혁은 각 병사의 특성과 능력을 파악하여 맞춤형 교육과 훈련을 실시합니다. 모든 훈련과 업무에는 명확한 목적과 의미가 설명되고 실수는 벌이 아닌 교정과 성장의 기회로 바뀝니다. 병사들이 자발적으로 훈련에 참여하기 시작합니다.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발전하고 싶어하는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실력도 눈에 띄게 향상되고 부대 전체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민지훈에게도 큰 변화가 찾아옵니다. 치료를 받으면서 야뇨증이 점차 호전되고 자신감도 되찾아가기 시작합니다. 다른 병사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웃음을 보이는 모습에서 진정한 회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새로 부임한 박민수 중령도 이런 변화에 적극적으로 동참합니다. 그는 진정한 리더십이 무엇인지 보여주며 부대 전체의 개혁을 지원합니다. 상명하복이 아닌 상호 존중의 문화가 자리 잡아갑니다. 저녁 식사 시간, 서준혁과 병사들이 함께 앉아 서로의 이야기를 나눕니다. 각자의 꿈과 목표, 걱정거리들을 편안하게 나누며 진정한 유대감이 형성됩니다. 민지훈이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이제 진짜 군대가 좋아졌다고, 여기서 더 성장하고 싶다고 이야기합니다. 부대에 특별한 날이 찾아왔습니다. 서태영 소장과 서명환 예비역 중장이 함께 시찰을 위해 방문합니다. 두 분의 높은 계급에 모든 병사들이 긴장하지만 서준혁은 당당하게 부대를 안내합니다.
시찰단은 변화된 부대의 모든 것을 꼼꼼히 살펴봅니다. 병사들의 밝은 표정, 체계적인 훈련, 상호 존중하는 분위기까지 모든 것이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져 있습니다. 두 분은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민지훈이 용기를 내어 앞으로 나섭니다. 그는 당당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이제는 군대가 두렵지 않습니다. 여기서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하고 싶습니다. 그의 변화된 모습에 모든 이들이 감동받습니다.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며 서준혁은 별빛 아래서 병사들과 함께 서 있습니다. 그는 마음속으로 더 큰 포부를 다집니다. 이 한 부대에서 그치지 않고 더 많은 부대를 변화시키겠다고, 모든 병사가 존중받는 군대를 만들겠다고 다짐합니다. 병사들의 얼굴에는 확신과 의지가 가득합니다. 그들은 이제 진정한 군인으로 성장해 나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서준혁은 그들을 바라보며 조용히 속삭입니다. 진짜 변화는 이제부터라고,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가자고 말입니다. 별들이 내려다보는 가운데 새로운 희망이 부대 전체를 감쌉니다.